충세 씨발. <laughs> 족같네. <laughs> 미안하다 승철아.
일어나서 다시 해보자.
아니 씨발 이게? 아 자꾸 아 딸피로 살아남네.
아,
아 콘디 또 딸피야.
아 이거 충세 했는데 씨발 족같네. 우리 옥상에 있어. 88딜? 하나 158딜 하나 다운 아래 다운.
하나 캐 하나 캐 하나 캐 다운 다운 다운.
다운 다운 아래 다운이야. 하나 더 있어.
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.
88딜?
둘 다운 둘 다운. 호라 다운 호라 다운.
링이 가깝다.
오케이 오케이. 거기 둘 다운이야. 아, 발키리 팀 여기. 그 다른 팀 왔어.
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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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아, 끝, 끝, 끝. 발키리 끝 발키리 끝 발키리 끝. 우리 둘 높이는 끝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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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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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보면 돼. 어 테러팀 보면 돼.
150딜 150딜.
링과 가깝다. 남은 시간 30초.
너 장전 장전.
어.
오, 분대 절반이 탈락했어. 기운이 좀 솟는걸?
Farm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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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
야, 거기 혹시 좀 그러니까 거기 혹시 정탄 정량 탄약 있냐?
278.
무한 배터리다.
아 씨발. 나 침 흘려.
링까지 멀지 않다. 10초 남았어.
힐템 힐템.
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 정신 차려. 링이 작아진다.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. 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. 적 발견.
발키리야 우리 생각 있는 거지?
저격수가 있다. 공격받고 있어. 발각됐다. 뛰어야겠어. 사격 중이다.
걔 죽었다.
저쪽을 살펴보자.
언덕길 먹자. 언덕길 언덕길 언덕길.
또 다른 분대다. 우릴 저기 케어
거기 있지 마.
1딜.
패키지다.
안 대핀데 아 씨발.
목표 발견. 적 발견.
맞는데 승철아?
어디 어디.
다른 분대가 덤비고 있어.
이거
150 150 150.
저기 있다.
나 찌개 맞는 중.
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.
나 뺀 먹을게. 나 이거 링 in이거든 나 어차피.
어.
실드 좀 충전해야겠어. 실드 좀 충전.
내궁 이거.
적 발견.
붙었다 이거 둘이 붙었다.
확인.
공격받고 있어. 제군들 적군이 있다. 시작. 아크스타 투척. 알립니다. 복제기를 목표 발견.
하나 다운 하나 다운 라스트.
표적 처치 완료. 적이 보인다. 저격수다.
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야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야, 용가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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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<laughs> 아, 개맛있는데 여기.
저쪽으로 가보자. 치료 중이야. 소신 양호. 저쪽에 적이 있다.
위에 밀어야 돼, 위에 밀어야 돼.
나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링이 저 앞에 있어. 45초 남았다.
아, 둘만 잡은 거 아깝다. 마무리하고 싶었는데. 하나 쏜다 밑에서.
알아, 알아.
발각됐다. 뛰어야겠어. 다행히 링이 가까워.
아, 씨발 경사 좆대 씨발.
30초 남았다.
우리 발버지의 힘으로.
적 발견.
야, 둘 다 관통, 관통. 한 다운.
붙는다, 이거. 붙는다, 붙는다.
하나 개피, 찍개피, 한 대피, 한 대피. 찍딜이야.
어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링까지 멀지 않다. 10초 남았어. 적이 널 본 것 같다. 공격받고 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다. 발각됐다. 죽여주는 처치였어. 우리 모두 링 밖에 있어. 바베큐처럼 되고 싶진 않겠지?
링 바뀌긴 한데 나 궁 없다.
사격 중이다. 분재시키지 마. 여기 P202.
하나 다운, 왔다. 여기 하나 다운 시켜놨어.
대시로 확인해.
써도 돼 이거.
아크스타 투척. 아크스타 투척. 챔피언이 나쁜 선택을 했나 보군. 세열 수류탄 공격.
나 스페궁.
다른 군대가 있다.
아, 스페궁.
연막을 발포한다.
내 엄마 이거 아래 깍도 있어. 이거 아래 깍도 있어 진짜.
여기 소리가 났다.
아래 싹 좀 맞았어.
적
하나 다운.
쓰러졌어.
나이스.
띵어가 사격당하는 중. 이동 중. 발각됐다.
하나 다운 나도.
응.
위에 있는 다운 시켜놨어.
쉴드 충전 중. 공습이다.
나 봐줄래?
내궁 아니요.
응.
지부.
지붕이 궁이야, 지붕.
1. 링 가까워.
지부 돈 빠졌거든 이거.
공격받고 있어.
아, 그래?
붙는다. 지붕이 붙는다.
둘이야 둘.
퍽서쓰리 시야 확보. 쉴드 좀 충전할게.
있어.
적팀을 다 해치웠다. 마음에 들어.
두 군데. 아, 씨발, 야, 나 실수했다.
붙는 소리, 붙는 소리.
치료 중. 공격받고 있다.
못 올라와?
올라갈 수 있어.
나 폭 좀 잠깐만. 일단 여기 우리 링 개 좋아 이거.
붙는다, 이거.
저쪽에 적이 있다.
붙는다.
150딜? 여기 용가.
여기 지금 강나거든.
적을 향해 사격한다.
얘 개피?
응.
장전 중. 벅스3 미사일 공격.
라스트 라스트 해보자 이거.
88딜? 하나 같은데? 아니네. 하나 어디냐? 개피?
나이스.
주제. 우리 발버지.
아, 발키리. 아, 나 이번 판 아무것도 못했는데 그냥?
<laughs> 우리 발버지.
아니 발버지. 나 <coughs> 아, 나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아, 센티넬들이 잘했다 이거. 걔 개맛돌이었다 이거.